지금 국민의힘과 민주당 양당 모두 아주 혼란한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이 있었는데 국회의원 삼백 명 전원이 한 명도 빠짐없이 전원 본회의 표결에 참석하지 않았겠습니까? 이 같은 상황은 여야 한치의 양보가 없는 대결 구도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하겠는데요. 놀라운 것은 국민의힘이 부결하기로 당론을 모았음에도 네 명의 이탈표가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찬성 백구십사 표, 반대 백사 표, 기권과 무효 각각 일 표씩으로 여당 내에서 최대 네 표의 이탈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당론으로 정한 만큼 반대표가 의석수대로 백팔 석이 나왔어야 함에도 백사 석밖에 확보하지 못한 것입니다. 따라서 네 명의 이탈표가 누구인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안철수 의원은 탄핵에 찬성한다는 의견을 공표했기 때문에 나머지 세 명은 누구냐가 관건이라고 하겠습니다. 항간에는 대통령실과 척을 지고 있는 친한 계열 의원들일 거라는 말이 나옵니다. 장동혁 의원, 진종오 의원, 하지만 한동훈 대표가 부결하기로 당론을 정한 마당에 굳이 그런 표를 던지겠느냐며 회의적인 시각이 높습니다. 또한 젊은 의원의 기수로 떠오른 김용태 의원일 가능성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있는데요. 김 의원은 김건희 여사의 입장 표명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도 백팔 명 의원 모두 다 부결표를 던질 것을 확신한다는 소신을 언론에 공표한 상황에 반대표를 던질 수가 없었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민주당이 향후 더욱 강력한 마인드로 다시 표결에 붙인다는 사실입니다. 여야 합의가 없는 특검법이 다시 표결에 붙여지면 그때는 이번보다 많은 이탈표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윤석열 정권의 치명타가 되는 것이며 이는 곧 레임덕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사실입니다. 한편 이번 국민의힘 네 명의 이탈표에 민주당은 매우 고무되어 있는데요. 사실 민주당도 내부에 폭탄이 도사리고 있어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위기감에 휩싸여 있지 않겠습니까? 내달 이재명 대표의 운명이 결정되기 때문인데요. 십일월 십오일과 십일월 이십오일에 선거법 위반과 위증교사 혐의 재판의 일 심 선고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향해 법정의 칼날이 코앞에 닥친 가운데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으로서는 최고의 발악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얼마 전 국회 청문회장의 증인으로 나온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녹취록이 기름을 끼얹은 것입니다. 검찰의 강압에 의한 회유와 압박이라는 프레임을 씌우려고 제시한 녹취록이 오히려 자신들에게 독이 되어버렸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비밀리에 이재명 전 지사의 재판을 도와줬다는 내용이 불거진 것입니다. 그들은 변호사비 대납과 이재명 대표 지원 조직에 불법 자금을 댔다는 의혹에 대해 말하는 중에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폭로할까 두렵다는 이 전 부지사의 육성이 공개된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목을 들어 이재명 대표와 이 전 부지사 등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고발하겠다는 방침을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런 녹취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관건이라고 합니다. 교도소에서 이렇게 녹음하는 것은 아주 중대한 범죄 아니겠습니까? 서정욱 변호사에 의하면 이화영의 변호를 맡은 김형태 변호사가 녹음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런 불법 녹취록은 법정에서 증거 자료로 채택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김형태 변호사는 이번 녹취록 때문에 변호사 자격을 잃고 감옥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화영이 녹취록 제작에 동참했다면 향후 재판에서 형량이 더 무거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야말로 이들 사이에 진실게임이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진실게임이 시작되면 가장 속이 타들어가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굳이 대답하지 않아도 우리는 모두 답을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